여러분, 이재명이 갑자기 몸살에 걸린 거 알고 계십니까? 이 때문에 지금 소방공무원 오찬이 갑자기 취소됐는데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건 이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와중에 더 심각한 일들이 현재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으며 재판 중지, 주식시장, 미국 협상 총 세 가지로 나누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재판 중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다들 아실 겁니다. 이미 대장동 일당은 전원 구속이 됐으며 이재명은 스스로 본인이 설계자라고 얘기까지 했고 심지어 서명까지 있으며 판결문에도 무려 삼백구십 번이나 이재명이 언급됐다는 것을요. 그런데 여기서 소름 돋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재판중지법 철회한다는 소리 들으셨나요? 그런 말에 절대로 절대로 속으시면 안 됩니다. 그보다 더 극심한 공소 취소를 노려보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건 실제로 재판 재개가 가능하긴 한 거야 인데 이건 제 의견이 아닌 실제 법률가의 답변을 들어보시죠.
이번에 파기환송심 언제 마무리하실 겁니까? 지금 공판기일 추후 지정하겠다 이렇게 발표했죠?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 이재명 정부 중에도 언제든지 재판은 다시 기일을 잡아서 할 수 있는 거죠?
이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현실적으로도 불가능하지 않죠?
예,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소신껏 법과 양심에 따라서 제대로 그때에 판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있었던 법원장의 답변은 주장으로 끝날 것 같지 않고 실제로 재개가 될 가능성이 있었기에 이 영향을 받은 민주당이 반응을 보인 것이고 그것이 재판중지법 실행으로 이어진 겁니다. 근데 갑자기 철회를 했죠. 그 이유 또한 여러 가지이지만 정치적 이유와 실제로 재개가 됐을 때 입법을 해도 늦지 않는다는 판단이 있었을 것이며 배임죄 삭제라는 카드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더 무서운 건 또 노림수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공소 취소로 전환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공소가 취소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재판이 사라지게 됩니다. 사실상 단어만 바꿀 뿐 이재명 방탄임에는 변함이 없는 것이죠. 우선 재판에 대한 부분은 여기까지 다루고 두 번째로 볼 것은 주식시장 변화입니다. 말도 안 되게 급등하다가 갑자기 폭락하고 매도를 중단시키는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된 것 모두 알고 계신가요? 최근 이틀간 외국인 자본의 매도세가 급격히 올라갔고 이 사항을 기사에서도 정확하게 짚었는데 이에 대한 설명에 앞서서 최근 이재명의 발언부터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자본시장이 좀 비정상적 요소만 제대로 걷어내도 특별한 변화 없이 삼천 포인트는 넘어갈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고, 거기다가 몇 가지 조치들이 추가되면 저는 길게 봐서 오천 포인트를 충분히 넘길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우리가 주가지수가 오천 포인트가 될 수 있느냐, 언제 될 것이냐, 우리가 정확하게 예측하자는 것은 아니고 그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모두가 노력하자는 것입니다. 이 자본시장이 비정상적으로 운영되다 보니까 우리 국민들은 자산 투자할 곳이 없어서 전부 주식 투자가 아니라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발언에서 예의주시해야 할 것은 자본시장 정상화에 대한 언급과 부동산에 대한 언급입니다. 나라 빚이 극심해지는 상황 속 원화 가치는 폭락하는데 부동산을 말도 안 되게 강하게 규제하여 사람들의 주식 공포 매수 성향은 강해졌습니다. 그 결과 개인 투자자들은 현금을 내버려 둘 순 없고 주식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공포심이 생기기 시작했죠. 심지어 빚까지 지면서 말입니다. 여기에 더하여 자본시장 자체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자본시장의 중심인 기업은 상법 개정과 노랑봉투법으로 기업에 대한 미래가치와 운영의 난이도는 더욱 극심해질 것이기에 주식 투자에 대한 동기에 기업을 향한 기대보다는 공포 심리가 더 큰 작용을 한 것입니다. 더 무서운 건 상법 개정 통과로 소액 주주들의 권한이 올라가고 외국인 투자자들의 권한이 올라가게 되면 그들은 기업을 뒤흔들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이기에 외국 자본은 그 가능성을 보고 더 투자하려는 심리가 생기는 것입니다. 즉 코스피 지수는 일시적으로 오르지만 대한민국 기업과 미래에 대한 안정성은 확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으며 그 불안정성이 매도 사이드카를 불러일으킨 것이죠. 또 하나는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득을 보고 빠지는 경우들이 있으나 국내 개미 투자자들은 더 불안한 상황을 맞이할 가능성도 높아진 겁니다. 원화가치 폭락은 예상되는 상황 속에서 대출도 못 받는 상황에 부동산 규제까지 있으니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것이죠. 무리한 예산 사용과 포퓰리즘이 낳는 전형적인 결과입니다. 세 번째는 미국과의 협상입니다. 안보 관련해서도 아직까지 확실한 발표와 내용이 없습니다. 오전 열 시에는 내용을 조율 중이라 하다가 오후 열두 시에는 늦은 오후를 예상한다 하더니 갑자기 십오 시에는 내일도 미정이라는 발표가 나왔죠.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내용이나 확실하게 정해진 전체 부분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이재명 정부의 상태인 겁니다. 이재명이 몸살 걸려서 그걸로 또 언론 플레이하는 시간 동안 정말 하루가 무섭게 대한민국이 변하고 있습니다. 정말 무섭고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열심히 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